11월 열리는 다니엘기도회를 위한 지역별 기도회가 한창입니다. 최근 부산에서도 처음으로 기도회가 열렸는데요. 기도회에 참석한 성도들은 다니엘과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자리에 모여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 현장을 이진우 PD가 전합니다.
다니엘기도회 부산지역 협력교회 연합회가 주최하는 2023 원데이 다니엘기도회가 부산 포도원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부산에서 열리는 첫 다니엘 기도회인 만큼 많은 교회들이 참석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니엘의 영성, 야성, 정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김문훈 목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정성을 다해 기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한 일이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라면 아파도 해야 되고 손해가 나도 해야 되고 힘들어도 해야 된다는 그 면에서 영성과 야성과 정성이 있어야 되는데, 부산이 기도의 불씨가 일어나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 다니엘 기도회의 불길이 일어나기를 함께 염원하고 기도하고 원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다니엘기도회 관계자는 코로나 이후 연합의 물결이 살아나고 있다며 국내를 넘어 열방 지역까지 기도의 불씨가 일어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역의 기도가 꺼지지 않도록 끝까지 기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해 코로나가 이제 종식되어 가면서 지역에 22개의 지역이 있는데 각 지역에서 연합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포도원교회에서 그 지역의 연합이 원데이 다니엘 기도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의 연합이 올 11월 1일부터 있을 다니엘 기도회 전체 연합, 또 우리나라를 뛰어넘어서 열방의 연합으로 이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원데이 다니엘 기도회는 오는 11월 1일에 있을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 전국 각지에서 지역별 기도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이진우입니다.